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실 이번 주는 2Z도 끝났고 GT 시리즈는 아직 시작하지 않아서 예상할 것도 없고 새로운 정보도 없어 딱히 여러분께 전해드릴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얘기를 재미있게 해볼까 고민하던 중 댓글에 여러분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셨던 캐릭터, 프리만큼이나 왜 안 나오는지 너무도 궁금했던 인물이 있었죠? 2Z 시즌 초반만 해도 버스트가 시절보다 훨씬 멋있는 스타일로 등장해 절대 고수의 포스를 뿜뿜 뿜어내던 최강자 중 한 명. 자신을 이긴 서하진에게 레벨칩을 전해주던 츤데레. 네, 맞습니다. 악당 이미지지만 악당이 아닌 미워할 수 없는 카리스마 블레이더, 루이죠? 사실상 루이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시리즈를 이끌어온 악동 캐릭터입니다. 그 실력이 어마어마했죠? 베이블레이드 1, 2기를 통틀어 강산, 슈, 프리 이 세 명 모두에게 패배를 안긴 캐릭터로 강한 인상을 남겼던 루이였습니다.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시리즈가 재미있었던 이유는 애니메이션의 뻔한 결말이 아닌 주인공이 패배를 당하는 거의 영화급 반전 결말이 있었기 때문이죠. 잠시 추억도 살릴 겸 한번 볼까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1기의 결승전으로 돌아가 보면 1경기부터 데스 스파이럴로 강산의 빅토리 발키리를 버스트 시켜버리는 시원시원한 경기 진행. 시작하자마자 2대0으로 밀어붙여 주인공을 궁지에 몰리게 하는 가슴 쫄깃함이 있었죠. 2경기에서는 강산의 울트라 제트슛으로 루이의 로스트 롱기누스를 버스트 피니쉬로 제압. 경기 진행도 아주 시원시원했네요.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서 또 강산이 무의식적으로 하게 된 high jump shot. 실제에서도 많은 친구들이 따라하기도 했었죠. 뒤로 몇 걸음 물러서서 달려오다가 점프슛하기. 그리고 루이의 닥터 스트레인지를 보는 듯한 나이트메어 샷도 많이들 따라했었습니다. 이 무리한 슛이 결국 경기 결과의 반전을 만들어내게 되는 치밀한 시나리오까지 한번 볼까요? 3경기에서 격렬한 혈전이 벌어지고 발키리의 회전력이 롱기누스보다 살아있을 때 대부분, 아니 모두가 강산의 승리를 확신했었습니다.
주인공이 강산이었기 때문에 너무도 당연히 그대로 승리할 거라 생각했었죠. 그런데 강산이 하이 점프샷을 쏘는 경기장에 생겼던 바로 이 홈. 발키리가 마지막 공격을 들어가다가 그만 그 홈에 걸려 버스트 당하고 말죠. 정말 엄청난 반전이었고 주인공이 지는 설정은 정말 참신한 충격이었습니다. 그래도 경기에서 지는 과정을 그렇게 잘 짜인 시나리오로 만들어서 졌지만 지지 않은 듯한 결말. 그래서 다음 시리즈를, 앞으로의 강산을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결국 루이의 공이 컸다고 말할 수도 있겠죠. 버스트갓 시리즈에서도 루이는 절대 패배를 모를 것 같던 프리마저 꺾어버립니다. BC솔에서 그 분석 영상을 보던 모든 아이들이 루이의 넘사벽 실력을 보고 충격에 빠졌었죠. 결국 프리가 BC솔로 돌아오는 계기도 되었고요. 여기서도 루이의 행보가 버스트갓 스토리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슈가 강해지기 위해 레드아이가 되고 루이와 한판 붙는 장면. 그게 또 명장면이었죠. 초사이언 블레이더가 된 것 같던 레드아이였는데 루이에게는 당하고 맙니다. 그리고 가면까지 박살나면서 결국 레드아이의 정체가 슈라는 것이 밝혀지게 되죠. 또한 슈가 가면을 벗어던지고 스프리건 레퀴엠을 만들게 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만 봐도 루이가 베이블레이드 시리즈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맡았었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2Z에는 이전 캐릭터들이 거의 대부분 나오지 않았지만 루이는 나왔습니다. 모습만 드러낸 것이 아니라 2Z 베이까지 만들어서 등장했는데요. 그 이름도 멋있는 블러디 롱기누스. 스태미너에는 조금 문제가 있었지만 화끈한 공격 배틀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그야말로 최고의 인기였습니다. 그러고 보니 2Z 베이를 새로 만들어 나온 이전 캐릭터는 강산을 제외하면 슈, 프리, 루이가 전부네요. 이 정도면 루이의 위상이 바로 증명이 되죠? 자, 근데 아직 베이블레이드 시리즈는 끝난 게 아닙니다. 곧 새로운 GT 시리즈가 시작되죠? 여기서 과연 루이가 나올지 안 나올지 정말 궁금하죠? 베이블레이드 1, 2, 3기에 모두 출연했던 루이이기에 더욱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소개해드렸던 이 포스터! 분명 우리를 기대에 들뜨게 하는 인물이 있었죠? 바로 이 인물! 물론 헤어스타일이나 의상에서 파격적인 변화가 있지만 루이와 비슷하게 생긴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뭐 강산도 스타일이 변했는데 루이라고 항상 입던 옷을 입고 똑같은 머리를 하고 나오라는 법은 없으니까요. 뭐 지금으로서는 루이가 맞다 아니다 확신하기는 좀 어렵지만 이 정도로 이미지가 비슷하다면 최소한 루이의 동생이라고 해도 수긍이 갈만한 캐릭터죠. 2Z에서 호락의 동생 호익이 등장했던 것처럼 말이죠. 복장을 봐서는 중동 쪽 부자 이미지 같은데 이건 다카라토미가 이제 중동 지역 시장까지 생각해서 만든 캐릭터 설정일까요? 한국에서 베이블레이드의 인기가 많아지자 한국 캐릭터 우이를 등장시킨 것처럼 말이죠. 복장도 우리나라 장군 복장을 잘 살려서 이 캐릭터는 한국인이다 라는 이미지를 만들었었죠. 만약 새로운 GT 시리즈에서 루이 동생이 중동 최강 블레이더로 활약하는 설정이라면 그것도 꽤 참신한 시나리오의 설정이 될 것 같네요. 물론 루이가 직접 나오면 더 좋고요. 여러분, 과연 GT 시리즈에 루이가 등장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